주로 내가 연구한 것은 이런 그 명상이나 수련을 통해서 어, 또 호흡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 몸 스스로 자연치유력을 높일까 하고 연구하다가 어, 자연이라면 우리 몸만 자연이 아니고 우리 그 환경 속에 자라난 여러 가지 약초라든지 그런 그 나무들, 어, 또 식물들, 어, 또 이 동물들에게서 나오는 여러 가지 필요한 그런 그 물질이 있기 때문에 관심 갖다가 어, 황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어, 한 삼 년 전 제주도에서 그 한 삼십오 년 연구한 분을 만나서 황칠을 연구하게 된 게 이제 시작입니다. 연수원이 있는데 그 연수원의 그 산을 아주 자세하게 다녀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 산의 경계도 어딘지 알아보기 위해서도 이제 보다 보니까 황칠나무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런데 그게 너무나 많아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다니다 보니까 한 두 시간을 헤매다 보니까 그때 비도 부슬부슬 오고 그랬는데 장화를 신고 다니다 보니까 아주 지쳐가지고 좀 쉬었다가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나무에 기댔어요. 이렇게. 기댔는데 보니까 향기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기댄 나무 반대쪽에 꿈에서나 봤던 황칠 그 진액이 솟아나온 게 있어요. 그 흐른 액이 완전히 그 나무 밑에까지 다 젖어가지고 땅바닥까지 그 진액이 흘러넘칠 정도로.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진액이 자연적으로 나올 수도 있을까 하는 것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이제 그 연구가 끝났습니다.
황칠 잎으로 밥을 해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달여 먹는 방법. 그래서 잎을 말려 가지고도 해 먹고, 아까, 아까 얘기한 대로다가 이 잎과 줄기를 갖고 달여서 그거로다가 요리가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진액을 갖고 이 도료 말고 쓰는 것을 세 가지. 이것을 파우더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딴 거랑 같이 이제 믹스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물에다가 한 방울만 딱 떨어뜨려도 향기가 진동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먹게 되면은 바로 일 분 안에 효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명상을 하고 수련하게 되면은 정말 입에서 침이 나오고 아주 편안한 상태가 돼요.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정말로, 어, 걱정도 없어져 버리고 생각도 끊겨지는 상태가 되는데, 이 황칠을 먹어도 그런 상태가 돼요. 근데 한 가지 이제 더 지금 나는 것을, 어, 더 빨리 효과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물에다 탄 게 아니라 이걸 갖다가 우리 신경, 혀 밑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어, 이 우리가 흡수해 보면 이것은 한 오 초 내지 십 초면은 바뀌는데 훨씬 강력한 방법을 내가, 어, 개발했어요. 평상시 이런 스트레스나 이런 거로 인해서 바깥에 이렇게 우리가 관심이 가져 있고, 어, 피가 모였던 것이 내장 쪽으로 피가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릴렉스가 되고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놀라운 효과를 나는 내가 연구를 했어요. 황칠은 예방의학 차원에서도 좋고, 그리고 자연치유력을 높여주는 거니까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병통치약이라는 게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연치유력을 높여주는 게 제일 장점이니까.